여기는 이제 서울 둘레길이기도 하고 서울 100K의 코스이기도 해서 많이 지나다녔던 길인데 여기가 용마산 망우산을 구분을 못하겠더라.
우측으로 가면 용마산이고 좌측으로 가면 이제 망우산. 근데 이제 그 100K 대회나 이제 그냥 서울 100마일에는 용마산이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대회 때는 일로 가고 저희는 일로.
그지. 아, 포장된 포장도 uphill입니다. 로드랑 트레일이랑 섞여 있는 구간이라고요. 요새 이제 벌레가 난리잖아요. 아, 로보보가 막 계양산, 북한산 다 점령했는데 다행히 용마산은 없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.
망우산, 망우산.
망우산, 아, 여기 망우산. 그러니까 우리 뛰는 게 망우산 둘레길?
네, 망우산 이렇게.
이제 트레일로 진입합니다. 여태까지는 그 라이트 랜턴이 필요 없는 길이었는데 여기서부터는 랜턴이 필요한 가로등이 잘 돼 있다, 그지? 내려가는 길은 서울둘레길, 원래 그 서울 100K 코스기도 한 그 방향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. 근데 누적 고도는 조금 생각보다 안 나오는 152m 정도밖에 안 나왔네. 아직 첫째 바퀴라서 아주 멀쩡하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저는 첫 차 있을 때까지 뛰어야 돼가지고 최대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야전 침대 있어요.
<laughs> 아니, 그거 누우면 안 되지. <laughs> 아, 지금 이제 한 바퀴 다 들어왔고요. 6.25km, 6.3km 정도의 누적은 152m.